아, 난 스카이림에서 온 노드 종족을 몇 명 만났지. 그들은 우리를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내심으로는 나나 그들이나 별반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해. 난 우리의 예전 추장이신 거인 스카프께서 추운 세상을 떠나 창조주에게로 돌아가신 이후의 사람들에 의해서 선출되었네. 나는 언제나 내 생각을 말하고 스칼에 가장 유익한 일만 하려고 해왔소. 사람들이 나를 파나리 스트롱 보이스라 부르는 까닭이지. 우리는 노드 종족이오. 당신이 스카이림에서 자주 보게 되는 사람들이지. 아주 오래전 우리의 길은 본토의 친척들과 갈라졌소. 땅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제공해주고 우리는 이 땅과 하나로 살아가지. 또한 옛 노드처럼 우리는 창조주를 받아들였소. 우리는 제국의 아홉 신들을 섬기지 않소. 그럼 다음에.
나는 솔스트하임의 역사를 배우기 위해 왔소만 가장 흥미를 끄는 건 스칼 부족이요. 탐리엘을 여행했던 이야기를 어린 니클라스에게 해주는 게 즐겁소. 생각을 좀 해보고 거의 1년쯤 된 것 같소. 아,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나가 버리는군. 그렇게 심하진 않소만 그들은 날 이상하게 여기긴 해도 용인해주는 것 같소. 사실 그들은 정말 잘 협조해줘서 친절할 정도요. 그들은 자신들의 전통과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면 기뻐하는 것 같더이다. 그래, 물론이지. 잘 가게. 마을 사람들에게 읽기와 역사에 흥미를 가지게 하려고 노력해왔지만 그다지 운이 없었소.